요즘 주식시장 무겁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증시 세제 이슈 때문에 시장이 한 달 가까이 무겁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무너지는 거 아니냐, 이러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 한편으로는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지금 현재 상황을 좀 가늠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제가 자주 보고 있는 시가총액과 여러 가지 유동성 관련한 지표들을 비교한 비율을 통해서 냉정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뭐라 그럴까요? 괜히 겁까지 먹을 필요는 없겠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많이 보는, 그리고 제가 계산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는 M2 통화량 대비 시가총액 비율입니다. 자, M2라고 하는 통화량은 종종 경제 뉴스에서 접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표를 하고 있고, 뭐 다른 나라에서도 M2 지표, 통화량 지표는 공통적으로 많이 발표를 해요. 현금뿐만 아니고 요구불 예금, 그리고 1, 2년짜리 예금, 이런 것처럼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현금으로 쓸 수 있는 유동성을 M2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 M2가 최근에 한 4천조 수준 되거든요. 4천조 중반까지 거의 올라온 것 같은데, 이게 10년 전에 비하면 거의 갑절 가까이 증가한 겁니다. 이런 거 생각해 보면 유동성 M2가 참 크게 늘었다. 이것은 또 한편으로는 뭐라고 그럴까요? 돈 값어치가 떨어졌다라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유동성이 풍부하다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주식시장이 견조하게 상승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M2 대비해서 시가총액 비중이 낮다면 주식시장이 이제 좀 받쳐질 가능성이 크겠구나, 이러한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1990년대 후반부터 해서 최근까지 M2 통화량 대비 시가총액 비율을 제가 계산해서 정리하고 수시로 조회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최근에 이 지표가 69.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69.4.
요게요, 이게 높다라고 보기에는 그렇게까지 높은 건 아니에요. 왜냐, 2007년 당시, 2007년은 정말 뜨거웠던 주식시장이었죠. 그때 당시 82.6%까지 올라갔는데, 그때 비해서는 괴리가 매우 크죠. 13%포인트나 차이 납니다. 그리고 우리 동학개미 운동, 그리고 코로나 이후 유동성 장세 속에 정말 뜨거웠던 그 주식시장, 20년, 21년, 그때도 73.9 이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수준은 조금 낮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담스러워 할 것까지는 아닌 수준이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유동성 관련한 지표 대비 시가총액 비율. 예, 요것뿐만 아니고 저는 또 다른 지표도 참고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M2하고도 연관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M2에 포함되는 것은 아니긴 합니다만, 시가총액 대비 고객 예탁금의 비율도 제가 참고를 하고 있어요. 시가총액 대비 고객 예탁금 비율, 이거는 이제 앞에 거하고는 수식이 조금 틀립니다. 예, 앞에 거는 M2 대비 시가총액 비율. 그러니까 시총이 분자에 있었는데 이번엔 분모의 시가총액이 들어가 있어요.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의 합산 시가총액을 분모에 두고요. 고객 예탁금을 분자에 두어서 비율을 계산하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예, 현재 시장 시총을 받쳐줄 수 있는 총알이 어느 정도 있느냐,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뭐라고 그럴까요? 시장의 어떤 상승할 가능성 내지는 적어도 무너지더라도 받칠 수 있는 여력이 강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그래서 이 지표도 저는 80년대부터 해서 쭉 히스토리를 쌓아가지고 보고 있는데, 좀 눈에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99년부터 해서 최근까지를 끊어서 지금 자료를 제 머리 위에 표시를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요. 자, 이 지표가 2%대 후반에서 3% 정도 가면 보통은 한 1에서 3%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장기적으로. 2% 후반에서 3% 정도 되면 시장이 저점일 가능성이 높아요. 또는 상승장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큰 것이죠. 대표적으로 닷컴버블 붕괴된 이후에 2% 후반에서 3% 선까지 올라가자 시장은 랠리를 장기간에 걸쳐서 만들었죠. 그리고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당시 2.8%까지 올라갔는데 유동성 랠리가 시장에 계속 이어지기도 하였습니다. 반대로 1% 미만으로 가게 될 경우 또는 1% 초반 정도일 경우에는 시장에 오히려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2.3% 수준이에요. 이게 뭐 작년보다는 살짝 줄어든 거긴 합니다만 뭐라 그럴까요? 이게 낮은 수준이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높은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수준에서는 상승 여력도 충분하고요. 반대로 만약에 시장이 하락한다고 하면은 하락했을 때 하락 충격을 완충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한 그 정도의 레벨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지표를 통해서 우리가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되겠느냐? 결론은 이렇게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유동성 감안했을 때 주식시장의 현 주소는 일단 단기 급등에 따른 현재 증시의 부담이 있는 게 사실이긴 하잖아요. 자, 코스피 지수가 올해에만 30%나 상승했으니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숨고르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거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수준일 수도 있어요. 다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폭락, 예, 대폭락이라고 하면 저는 50% 수준의 주가 급락을 이야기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이다. 왜냐, 유동성 관련한 지표하고 시가총액을 비교해 보면 부담이 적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조정이 오더라도 단순 조정장 한 10% 정도의, 예, 뭐 매년 꼭 있는 그 정도 수준의 조정 내지는 만약에 뭐 원치 않게 깊게 오더라도 20% 선에서 끝나는, 예, 그 정도의 중급 하락장, 예, 그 정도 선일 것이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폭락장까지는 아닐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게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여지고요. 오히려 여러 가지 정황들이 긍정적으로 바뀌어가면 오히려 에너지원이 살아있기 때문에, 예, 시장 상승의 원동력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 밑에서, 예, 유동성이 이렇게 계속 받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밀리더라도 밀릴 순 있어. 하지만 이게 완충이 계속 되기 때문에 하락하더라도 제한적이고, 그리고 분위기가 좋아졌어. 그러면 유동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예, 에너지가 공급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다만 저는 시장이 급하게 가기보다는 어쨌거나 올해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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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예, 슬로우, 슬로우하게 흘러가는 것이 가장 좋겠고, 이렇게 가야지만 또 M2 같은 게 꾸준히 증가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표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될 수 있거든요. 자, 이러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시장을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